이제 10가지 재앙의 측면을 어떤 측면으로 보냐면 바로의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하게 설명하는 그런 부분들 중에 언뜻 생각하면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성경을 마주할 때에 그것을 깊이 있게 보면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10가지 재앙 중에 여호와께서 바로를 향하여서 바로와의 싸움에서 말씀하실 때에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하는 부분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었다. 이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10가지 재앙 중에서 특별히 계속하여 반복하여 나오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10가지 재앙이 일어나고 있는 이 과정에 특별히 바로와 관련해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된 것이 몇 번이 나오냐면 그러한 표현들이 약 22번에 걸쳐서 나옵니다. 4장부터 14장까지 출애굽기 한 4장부터 14장까지 10장에 걸쳐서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게 되었다라는 부분들이 22번이 등장을 하는데 이 단어들은 세 가지 정도가 히브리어 원어로 쓰입니다. 그런데 그 뜻은 한결같이 이게 무겁다, 닫히다, 완악하게 하다, 완강하게 하다, 단단하게 하다 이런 뜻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꽉 닫힌 것을 말합니다. 마음이 아주 완강하게 되어서 딱 완고해지는 그런 상태를 보통, 그리고 어리석다 하는 뜻도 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 표현으로는 완악하여졌다 또는 완강하여졌다. 이 지금 개역 한글에 우리 개역 개정에서는 완강하여졌다는 표현을 좀 많이 쓰는데 예전 개역 한글에서는 강팍하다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강팍해졌다 이런 뜻 똑같은 뜻입니다. 히브리어 원어로 세 가지 정도로 표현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그 히브리 원어가 카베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음을 묘사하는 것 외에 눈, 귀, 입, 혀, 이 몸의 이 어떤 기관들이 병 때문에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는 막혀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을 표현할 때는 이게 꽉 어디에 붙잡혀가지고 그 정상대로 작동을 안 하는 상태, 완강하여지는 것을 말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쓰여지는 것이 이제 누가 주어냐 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단어를 누굴 주어로 해서 썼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데, 하나님을 주어로 이 완강하게 하다, 완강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주어로 하는 것이 한 10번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가 주어가 되는 것이 한 10번 또 나와요. 그런데 그 중에서 바로의 마음이 주어가 되는 것, 그 바로의 마음이 주어로 사용된 것이 6번이 나오고 바로가 주어로 사용된 게 4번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이 주어로 쓰여진 것이 있고 바로의 마음, 바로가 주어가 돼서 쓰여진 형태가 반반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10가지 재앙을 그대로 쫙 나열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쭉 살펴보면 아주 재밌는 현상이 나오는데, 10가지 재앙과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지는 것, 이것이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가? 참 재밌는 현상이에요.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재앙이 딱 끝나고 나면 뒤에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졌다는 표현이 꼭 붙어 나옵니다. 이 10가지 재앙이 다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첫 번째 재앙에 피로 변하는 그거에 대해서 나오지 않고 그 전에 그 이적을 행하였을 때, 하나님이 이적을 뱀이 되게 하고 이적을 베풀었을 때 처음에 7장 14절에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표현을 잘 보세요. 첫 번째 재앙일 때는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주어가 뭐냐면 바로의 마음이에요. 두 번째 재앙일 때는 8장 15절에 표현되어 있는데 바로가 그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러니까 바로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재앙일 땐 바로가 그 마음을 완강하게 했다고 8장 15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재앙과 연관해서는 8장 19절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돼요. 여기도 바로의 마음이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재앙과 관련해서는 8장 32절에 바로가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바로가 주어입니다. 바로가 마음을 완강하게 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재앙은 9장 7절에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이게 바로의 마음이 주어로 쓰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재앙까지 지나가고 난 다음에 여섯 번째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섯 번째 되어서야 비로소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였으므로, 이렇게 주어가 여호와께서 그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다는 표현이 9장 12절에 처음으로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일곱 번째 재앙에서는 9장 34절에 바로가 마음을 완악하게 했다. 바로가 주어가 되는 거고, 9장 35절에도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렇게 되어 있고, 여덟 번째 재앙에 가서는 10장 1절에 내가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겠다는 여호와께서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리고 아홉 번째 재앙이죠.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10장 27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열 번째 재앙, 장자의 재앙 11장 10절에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진 것과 우리가 이것을 얘기할 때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셨다 그러면 하나님이 자의적으로 그냥 사람을 그렇게 바로의 운명을 미리 결정하였는가 하는 문제를 지금 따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지금 의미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셨다. 이 표현은 지금 어디 가서 나오냐면 다섯 번째 재앙 이후 여섯 번째 가서 한 번 등장을 하면서 그 이후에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앞에 처음에 시작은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바로가 자기 자신이 완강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졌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사실들이 지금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되어진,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어진 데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다. 이것은, 이런 표현은 여섯 번째 이후에 등장하는 사실로 보아서 분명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가 먼저 자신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였다는 사실인 것이에요. 자기 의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자유의지를 거스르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로가 자기 스스로 마음을 완강하게 하고 완악하게 하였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자유의지와 책임을 배제하는 방식으로는 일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그러면 그 사람의 운명을 완전히 정해놓고 로봇처럼 그렇게 한 것이 아니냐. 그게 잘못된 논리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누가 자유의지로 인간에게 선택할 수 있는 그 의지를 가지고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신 그 안에서 결정적으로 그 결정을 누가 했다는 것입니까? 바로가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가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가 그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졌고, 그럼 결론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바로가 자기 자신을 스스로 강팍하게 할 때에 그를 강팍하게 하심으로 심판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의 그 완고함, 그 마음이 완고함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본질이고 인간이 타락한 본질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그가 스스로 자신의 주권을 유지하려는 태도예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내가 주인인 것.
이게 인간의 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하와가 아담과 같이 함께 범죄할 때에 사탄이 옛 뱀이 어떻게 유혹을 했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정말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시더냐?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사단이 그걸 정면으로, 그거 죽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반복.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합니까? 너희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선악을 알게 하는 일에 너희가 하나님과 동등되게 될 거. 그래서 하나님 먹지 말라 그러신 거예요. 거기에 딱 속하는 그 결정적인 게 뭡니까? 네가 주인이잖아, 이겁니다. 네가 스스로 높아지게. 사단이 강력하게 유혹한 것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죄의 본질에는 자기 자신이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내가 주인인 것, 내가 결정하려고 하고 내가 주인으로 살려고 하는 이것이 그 완고함의 본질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권세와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은 양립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든지 내가 주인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는 순간에 하나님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순간에 나는 낮아지고, 이게 양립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바로가 이 반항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권세 앞에서 자신의 힘, 자신의 권능을 주장하는 인간의 모습의 아주 오리지널 완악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의 행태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바로가 10가지 재앙을 일어날 때에 바로가 이렇게 보이는 태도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압력이 가해지면 이게 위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도 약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유연성을 가지기도 하고 수용성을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신의 태도를 바꾸기도 합니다. 죄를 고백하기도 해요. 그리고 양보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결국에는 자기가 주인이 되는 것을 그것을 꺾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을 굴복하지 못하고 의심의 태도를 취하고 다시 이런 의심에 빠지는 것이 인간의 무모한 오만과 자기 중심의 핵심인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의 마음의 근간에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래서 자기가 주인이 되려는 이 마음으로 자신이 치러야 할 희생을 염두에 두지 않고 결국 사망에 이르기까지 저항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가 보인 현상이 이 현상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바로가 이렇게 10가지 재앙에 대하여 완악함을 보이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러면은 어떻게 하셨는가?
놀라운 겁니다. 하나님의 참으심과 유보하심 그리고 자비를 베풀어 주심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 바로가 처음에 표현하는 것들이 첫 번째, 두 번째 이 정도 나왔을 때 모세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여호와께 기도하라. 재앙이 나오니까 개구리가 막 튀어나오고 막 썩고 난리가 아니니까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렇게 하고 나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중간중간에 재앙이 있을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기도를 요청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참아주시는 거예요. 다시. 근데 그렇게 기도를 딱 하고 나서 그 재앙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마음이 싹 돌변하는 거예요. 다시 완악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신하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 모세에게 기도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유보해 주시고 또 신하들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신하들이 이제 세 번째에서는 이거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부분이죠. 티끌이 이가 돼가 하는데 요술사들이 따라서 하려고 합니다. 바로의 요술사들이 따라서 하려고 그러다가 자기들이 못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보면은 19절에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예요? 주변에 있는 바로가 무시하였던 요술사들이 다 따라서 하니까 그걸 믿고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걸 무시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요술사들이 아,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인정을 하면서 나오는 바로가 듣지 않습니까? 그건 뭐예요? 그런 기회를 하나님께서 지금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의 신하들이 아, 이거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건 여호와의 능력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들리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하나님의 권능이지. 이렇게 깨달아야 되잖아요. 이러한 시간을 지금 하나님이 그 요술사들을 통해서도 또 주시는 거죠. 그래도 안 듣습니다. 오늘 보면은 19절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오늘 이겁니다. 이거는 지금 세 번째 재앙, 티끌이 이가 되는 재앙에서 보인 거죠. 이렇게 바로의 마음이 또 완강하여졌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재앙이 강도가 점점 세지니까 어느 정도 순종하려는 마음을 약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살짝 이게 이 마음이 살짝 이게 돌아서요. 근데 완전히는 아니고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이렇게 그냥 보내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번복해요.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 가서 제사를 드릴 것인데 너무 멀리 가지는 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이 바로가 하는 행동을 보면. 그러니까 이게 재앙을 당하니까 인정 안 할 수는 없고 인정을 하는데 자기 자신을 허물지는 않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자기 주관을, 자기 중심주의를 내려놓지는 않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너희는 가서 섬기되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가라. 너희만 가고 너희 양과 소는 이제 놔두고 너희들만 가라. 이런 식으로 이게 딜을 하죠. 딜을 자꾸. 굉장히 이게 뭐냐면 재앙을 당할 때 어쩔 수 없이 보이는 인간의 태도예요. 여러분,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얼마나 완악하냐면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내가 믿음의 생활을 한다 그러면서 하나님하고 딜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완전히 순종 안 해요. 그래서 믿는다고 하는데 그 삶을 보면 얻어맞습니다. 재앙을 당해요. 하나님 앞으로 재앙을 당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자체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깨달아요. 매를 맞고 힘들어져. 아, 그럼 이게 내가 지금 이게 지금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구나. 이게 어느 정도 느낍니다. 그러면서도 그 마음이 완악하게 해가지고 내려놓지 않아요. 그 끝까지 하나님 앞에 딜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믿지 않는 사람이든 믿는 사람이든 아주 근본적으로 이 인생, 인간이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지금 끄집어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은 바로는 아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나타나 있지만 사실 이것은 타락한 인간의 원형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믿음으로 성령의 인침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잘 성화되어 나가는 그러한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가는 백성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믿음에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이 본성적인 죄악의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한다고는 하는데 자기가 주인이 돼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건 직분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한 문제점이에요. 저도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해온 그러한 행태들을 보면 내가 내 고집대로 내가 주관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완전히 순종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내 뜻대로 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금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 주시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 결정적인 게 뭔지 아세요? 바로가 어느 정도 회개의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내가 범죄하였다. 9장 27절에 보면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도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도 뒤에 가서 그 재앙이 딱 없어져 버리면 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여호와께서 그 마음을 완강하게 하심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계속 반복이 돼요. 10번을 뒤에까지. 그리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10번째 재앙까지 갑니다. 장자를 죽이는 10번째 재앙까지 이 갈 동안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다른 기회를 계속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첫 번째 재앙, 두 번째 재앙, 세 번째. 바로가 굴복하기까지 10번이나 사역을 하나님은 계속하십니다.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뭐예요? 그렇게 완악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하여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계속 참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정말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면 인간도 3세판이라고 합니다. 세 번까지 기다리다가 안 되면 너는 이제 끝이야. 우리 다 그러잖아요. 세 번까지 참는 사람은 되게 많이 참는 사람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두 번만 저기 해도 <laughs> 잘 용서가 안 돼요. 그냥 막 속에서 막 분해하고 참아주지 않고 그렇게 하죠. 하나님 지금 이 완악한 사람을 지금 10번씩이나 기다리고 계십니다. 놀라운 거죠, 하나님의. 여러분, 하나님의 참으심과 인간의 완악함을 대비하여 잘 보여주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의 불의한 소작인들의 비유입니다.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포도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소작인들에게 이제 세를 주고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열매 거둘 때가 돼 가까이 오자 주인이 그 소출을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소작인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소작인들이 그의 종들을 잡아서 하나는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또 하나는 돌로 쳤습니다. 주인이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소작인들은 그 종들에게도 똑같이 돌로 치고 죽이고 때리고. 마침내 주인이 결심을 합니다.
자기 아들을 보내기로 마음먹습니다. 설마 내 아들이야 존중하겠지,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오자 이 소작인들은 그 아들을 보고 말하였습니다. 이야, 이 사람은 상속자가 아니냐. 이 상속자를 죽이자. 그러면 그의 유산을 우리가 차지할 것이 아니냐. 얼마나 악한 사람들입니까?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저 소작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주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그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이 비유를 하신 예수님이 완악한 인간에 대하여 마지막에 보이신 하나님의 심정이 어떤 것입니까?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거기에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죄수들도 그렇게 하였는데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매달았죠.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완악함의 끝판이 누구이겠어요? 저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바로가 완악함의 끝판이 아니고 내가 완악함의 끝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렇게 오래 참으심과 그렇게 나를 용납하심이 없었으면 바로보다 훨씬 더 완악한 것이 나입니다. 바로와 같이 끝까지 완악하여 멸망받을 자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지금도 제가 주님을 믿노라고 하면서 이 땅에서 내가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불쑥불쑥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수없이 많은 순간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성령이 아니셨으면 나는 이미 바로가 지금 이 강팍하여 멸망한 것 이상으로 완전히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자신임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이 없었다면 나도 여지없이 멸망받을 자였습니다. 그런 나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용서로 내가 살게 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완악함의 끝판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완악함의 끝판은 나입니다. 내가 내 마음 가운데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내가 온전히 낮아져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으로 고백되어지고 그런 삶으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완악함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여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